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민주당 소속에서 민주당 미래를 준비하는 젊은 정치인들인데요. 오늘은 민주당의 선거법 개정에 대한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고 병립형 비례대표들의 퇴행을 멈춰야 한다는 내용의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선 참가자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저희 여러분들 보시기에 왼쪽 끝에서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지수 한반도 미래경제포럼 대표님이십니다. 네, 박성민 전 청와대 청년비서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권지웅 더불어민주당 전세사기 고충접수 센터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저는 외롭지 않을 권리라는 책을 쓴 황두영 작가라고 하고요. 전 청와대 정무수석실 행정관입니다. 오늘 자리에 함께하지 않았지만 이동학 쓰레기센터 대표이자 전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그리고 이지혜 국회의원 보좌관, 하헌기 전 더불어민주당 상근부대변인도 오늘 함께 연명하셨습니다. 그러면 기자회견 낭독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선거법 개정에 대한 국민과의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민주당의 미래를 준비하는 젊은 정치인들입니다. 민주당은 선거법 개정에 대한 국민과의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병립형 비례대표제의 퇴행을 멈추어야 합니다. 선거, 이번만 치르고 민주당 문 닫을 겁니까? 당장의 당리당략 때문에 대한민국의 정치 더 악화되게 만들 겁니까? 협력과 연합의 정치, 다양성의 정치, 그리고 무엇보다 약속을 지키는 정치만이 결국은 민주당과 대한민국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난 대선 시기 이재명 대표는 비례성을 강화하도록 선거법을 개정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주당은 작년 8.28 전당대회에서 당원 93.7%의 찬성으로 채택한 정치교체 결의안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정치가 바뀌지 않으면 지금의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처한 총체적 복합적 위기를 극복하는 첫 걸음이 바로 정치 교체입니다. 양당 기득권 정치와 폐쇄적 진영 정치, 정치의 양극화를 타파하고 국민 통합의 길을 열어야 합니다. 결의안에 2023년 4월까지 현행선거법을 개정하겠다는 약속이 분명히 담겨 있습니다. 4월은 벌써 지났고 2023년마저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약속은 지금 어디로 갔습니까? 국민의힘과의 합의가 필요하다는 것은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더 좋은 선거제 개편에 대한 합의가 결렬된다면 선거제 개정은 다음 국회로 미루고 현행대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꼼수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으면 됩니다. 지난 20대 국회에서 이미 통과한 준연동형 비례제 개정을 부정하고 역사를 퇴행시키려는 국민의힘의 일방적인 주장에 동조할 수는 없습니다.
이에 우리는 지도부와 의원단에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더불어민주당은 선거제 개편에 대한 약속을 끝까지 지키겠다고 천명해 주십시오.
둘째, 더불어민주당은 병립형 선거제로 퇴행하는 야합에 동참하지 않겠다고 선언하십시오. 셋째, 더불어민주당은 현행법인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총선을 치를 경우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겠다고 다시 한번 약속하십시오.
우리가 전 당원 투표로 약속한 정치 교체 결의안을 다시 한번 인용하겠습니다. 정치 교체는 다수당인 민주당의 성찰과 철저한 자기혁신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상대의 실패나 실수를 기다리고 활용하는 반사이익 정당이 아니라 국민의 신뢰를 얻는 유능한 대안정당이 되기 위해서는 민주당부터 바뀌는 모습을 국민들께 보여드려야 합니다. 민주당부터 솔선하겠습니다. 정치공학이나 선거의 유불리, 앞으로 선거 결과와 상관없이 정치개혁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우리는 총선에서 또 많은 약속을 할 것입니다. 당 대표와 전 당원 투표까지 한 약속도 지키지 않는 정당이 어떻게 국민 앞에 다시 새로운 약속을 내놓겠습니까? 국민께 희망을 줄 수 있는 선거를 치르기 위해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일은 기존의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